안녕하세요. 저는 설아 블루팀의 오늘 설아인데요. 오늘은 이 슬라임 갖고 놀아볼 건데요. 첫 번째는 모드 슬라임을 갖고 놀아볼게요. 이거는 제가 저번 주에 산 건데 약간 버터 느낌이고 여기, 여기 보면 폼폼이들이 들어있어요. 그, 이거 아이스크림 그거 냄새 같아요. 냄새는. 이거 그 민트 아이스크림 같아요. 이렇게 폼폼이들이 되게 여러 가지 들어있네요. 이렇게 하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. 뭔가 냄새는 약간 치약 냄새가 나요. 이제 슬라임 꽃 한번 해볼게요. 됐죠? 슬라임 꽃 됐죠? 자, 이제 다음 거 한번 만져볼게요. 통에 집어넣어주고. 그 다음에 만져볼 거는 원래는 이게 슬팽글 슬라임이라 써있긴 했는데 이거는 이 슬라임하고 제가 만든 슬라임하고 섞은 건데 어저께 만들었는지 기포가 아직 차있어요. 이렇게. 냄새는 뭐 복숭아? 그 냄새네요. 파츠들은 이 분필 파츠하고 꽃, 요 박지 그렇게 들어있네요. 음, 클리어라 그런지 기포 소리가 아까 거보다 더 잘 나네요. 아, 여기 링도 하나 들어있네요. 바풍도 되게 잘 되고. 이게 뭐지? 이거 되게, 되게 뭐 할 때 들어가는 건데 이름을 갑자기 까먹었네요. 이건 되게 기포가 많이 차서 색깔은 약간 그 녹차 색깔 같네요. 스팽클을 너무 많이 넣었는지 파츠들이 다 안 보이고 다 스팽클만 보여요. 되게, 되게 잘생기네요. 기포가 잘생기고 슬라임감도 굉장히 잘돼요. 오, 금방 되게 연해졌어요, 색깔이.
이제 그 다음 거 한번 만져볼게요. 슬라임이 통에 완전 꽉 차네요. 자, 이, 이거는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뽀송뽀송 솜털 슬라임인데요. 이건 원래 이건 이건데 제가 다시 만든 거예요. 만들어서 집어넣은 건데 아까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조금 놀았어요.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변했거든요. 원래는 보라색, 핑크색, 노랑이 세 톤으로 돼 있는 건데 제가 좀 만져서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색깔 섞다 보니까 연한 핑크? 연한 보라? 뭐 약간 자두색? 그런 밑이 됐네요. 이거는 약간 액점인데 약간 뻣뻣한 액점. 음, 그런 느낌이네요. 어우, 약간 버터 느낌도 있는데 되게 굳은 느낌이 더 들어요. 보이시죠? 굳은, 콕콕콕 해도 이렇게 소리가 잘 안 나요. 네, 보이시나요? 그럼 찢어지네요. 바풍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도전. 안 될 것 같긴 한데 역시나 안 되네요, 이건. 이것도 이거 이제 이것도 담아줄게요. 여기까지 블루서라팀의 설아였습니다. 바이. 그만 찍어.